니가타. 다 드시니 다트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티니 한 잔 마시면서 갑니다. Cheers. 어우, 못 마셔 이거. 잘 보세요. 얼마나 잘하는지. 아이씨, 미스가 떴네? 진짜 제대로 합니다 이제. 와, 풀린다. 이제 좀 풀립니다 몸이. 아이씨. 아, 이거 핀이 이게. 자, 이제 안 봐줍니다. 안 봐줘요. 그렇지, 0점 맞고 있어. 0점 맞고 있어. 예. 예! 각 잡고 해봅니다. 각 잡고. 아. 어, 뭐야? 가운데 맞았는데? 아, 이게, 씨. 재밌네. 핀 바꿨습니다. 장난 안 칩니다. 아, 저거 미스만 아니면은 진짜 500 넘는 건데. 자, 500 넘어보겠습니다. 치아스. 아, 0점은 맞았는데 취했나봐요? 241점. 재밌네. 진짜 제대로 합니다 이제. 옷 벗어요? 갑니다. 팔 걷어요. 팔 걷어요. 우와! 우와! 분발하자, 분발하자, 분발하자. 분발하자. Yes! 좋아. 그래. 그렇지! 진짜 시작은 후반전부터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경고했습니다.
이게 저예요. 집중하자. 집중. 그렇지. 그렇지. 와, 와, 진짜 살짝 나왔어. 와, 와, 와. 봤습니까? 진짜 이 정도, 이 정도. 와. 그렇지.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저는 다트를 잘하는 사람이라니까요. 와, 470. 500점 넘긴데 471점으로 아깝게 못 넘었기 때문에 마지막 한 판 승부를. 네. 감이 올라왔거든요? Cheers. 네, 술 먹고 이 정도인데. 야, 맨정신에는 장난 없겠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342. 찐막. 진짜 찐막. 팔을 좀 제대로 걷을게요. 나쁘지 않아. 점점 오르고 있어. 오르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야. 누누이 말하지만 잘 못하고 있어도 돼. 중요한 건 뭐다? 집중력. Cheers. 됐다. 됐다. It's camera! 잘했는데. 500점 과연? 아, 427이네. 아, 찐막으로 돌아왔습니다. 찐찐찐찐막. 이거 하고 진짜 가겠습니다. 이게 잡았는데 500은 넘어야겠죠? 그쵸? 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이렇게. 올라가면 돼. 아니. 아니. 이거 진짜 어떡하냐? 이거 이거 억울하다, 참.
300도 넘기 힘들어 보인다. 고생하셨습니다. 에이. 다트 끝! 다음엔 꼭 500점을 넘고 말겠어. 오늘은 여기서 봐주마. 음악이 맛있네. 애국가가 나옵니다. 영원히 잊지 못할 니이가타에서의 밤. 좋다. 좋았다. 하지만 또 갈 길은 가야지. I'm Camel. Yes. Be brave. 자신감을 가져. 별거 아니야. Let's go. 잘 놀다 들어갑니다. 비 번지면 어떻게 할 건데.